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은혜 가운데 잘들 지내셨나요? 아직도 이 코로나가 잡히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또 활동할 수가 없어서 부자유스럽고 이루 말할 수 없이 힘든 나날들을 이제 보내고 계신데, 우리 목회 현장에서도 그저 한 주간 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또 만나주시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 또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때로는 지혜로 주시고 또 말씀도 주시고, 그래서 주일날 또는 수요일날 또 금요 철야 예배에 참석들 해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이러면서 하루하루의 삶의 가치를 누리면서 이렇게 살았었는데, 지금은 또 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도 없는 이런 상황도 있고, 또 주일날 동영상으로 예배를 대체한다든지, 저희도 주일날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담임 목사님도 보고 싶고 또 성도님들도 보고 싶은 마음이 솔솔 생겨나네요. 우리 목회신학대학원 여러분들은 또 현장에서 지금 목회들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보다 더 마음을 조아리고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케어하면서 많이들 힘드셨을 텐데, 이 시간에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성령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새롭게 힘을 얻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주로 이 조직신학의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조직신학은 성경적인 그런 신학을 가져야 되겠다. 그리고 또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 중심의 그런 신학을 통해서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 하나님의 가정 가운데, 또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교제 가운데로 들어가서 관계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권면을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말씀도 이렇게 드렸고, 또 성경은 언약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언약이 성부 하나님의 그런 은혜 언약, 그리고 성자 하나님의 속량 혹은 구속 언약이 있고, 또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하는 그런 사역적인 그런 행위 언약이 있다는 것을 함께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시간 관계상 우리가 충분하게 살펴볼 수는 없었지만은 최근에는 언약에 관한 그런 책들이 많이 또 출간되고 있어요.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많은 신학자들이나 또 목회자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관심의 귀를 기울이시도록 기회를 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직신학은 계시에 입각한 그런 상식신학이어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런 위대한 그런 사역들에 대한 그런 불신감이 아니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런 부분들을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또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놀라운 그런 체험들을 통해서 이것이 개인적인 간증과 또 이것이 다른 분에 대한 전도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지 않겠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경건한 그런 신학이어야 한다. 이런 말씀도 이렇게 함께 나눠봤고, 또 조신학은 항상 말씀을 연구하는 거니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때 이 예수님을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성품들을 알아갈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나의 이성적인 그런 조직신학이 아니라 항상 성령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 연구가 되어지는 그런 조직신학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들로 함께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성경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지난주에도 여러분들의 출석 체킹을 위해서 강의를 듣고 느낀 소감문을 A4 용지 절반 내지 한 매 정도로 해서 제출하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2주차에도 여러분들의 출석을 위해서 느낀 소감문을 적어서 3월 30일 날 3주차에 수업 시간에 제게 제출해 주면 제가 그것을 근거로 해서 출결사항을 체킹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감문이니까 뭐 과제물하고는 다른 것이니까 이제 가볍게 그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성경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계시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도 하고요. 또 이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장래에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도 있기 때문에 또 예언의 말씀이다, 이런 표현도 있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계시하셔서 기록된 이 성경이 그냥 성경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성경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 안에서 쉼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사귐을 가질 수 있는 그 유일한 장소가 바로 성경이 아닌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냥 성경을 성경이라고 말하는 거 틀린 건 아니죠. 근데 성경을 하나님과 나만의 그런 만남과 쉼과 또 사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생각한다면 성경에 대해서 더 관심이 가고 하나님께서 본래 사람들 마음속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왠지 하루하루 고달픈 그런 생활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이 하나님이 없이는 이 위기를, 이 고난을, 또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없겠다라고 하는 어떤 한계 상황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한계 상황에 도달했을 때 이 성경을 하나님과 나만의 그런 그 누림의 장소, 사귐의 장소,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런 장소로 이해하고 있다면, 그럴 때 성경을 열고 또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 뭔가요? 하나님, 제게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게 말씀을 주세요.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의 성경. 그래서 교재에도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것처럼 성경 점 찍고 하나님을 만나 쉼과 또 사귐을 가질 수 있는 장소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본문에 보면 박스 안에 5가지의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첫째는 성경에 관해서 육하 원칙에 입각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라고 하는 그런 6가지 질문을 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성경 속에서 답을 찾. 누가 성경을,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누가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둘로 나뉘어집니다. 모세 오경, 그건 모세가 썼다 이렇게. 그럼 하나님은 뭐 하셨나요? 만일에 하나님이 계시로 이렇게 보여주신 것을 모세가 썼다면 그거는 모세는 썼다라기보다도 기록한 것이 되지 않을까요? 썼다라고는 저자하고 기록자와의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감을 주어서 기록할 수 있도록.
어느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 가운데는 모세가 자기가 죽는 장면 그리고 죽음 이후의 장면을 성경에 기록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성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모세가 어떻게 자기가 죽고 그 다음에 죽음 이후의 문제를 자기가 어떻게 알아서 썼겠나. 그러니까 이것은 다른 사람이 첨가한 것이 아니겠냐. 이런 방식으로 성경에 대한 이제 흠집을 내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면 이 성경은 무오한 이런 것이 아니라 이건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자꾸 주입해 주면서 이 성경에 대한 신뢰도나 이 성경에 대한 권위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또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 것은, 그렇다면 모세는 그러면 에덴 동산에 있었나요? 에덴 동산과 모세 사이에는 천여 년의 기간이 있는데, 그럼 모세가 에덴 동산을 보고 썼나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모세는 에덴 동산 그거 살아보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에 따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해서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고 교훈이 되고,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일어났었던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담아서 기록할 수 있도록, 오류 없이 기록할 수 있도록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게 바로 모세 오경이거든요. 그래서 육하원칙적인 그런 접근은 성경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의 위치 선정에 대한 명확한 그런 설정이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경이 말하는 자연인과 신앙인의 차이가 무엇인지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신학적으로 잠깐 좀 표현해 본다면 여기 자연인은 sonship이라고 합니다. Sonship. 그리고 이 신앙인은 성도라고 하고 또 양자, adoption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sonship, 하나님의 자녀권이라고 하는데 아직 자녀가 되지는 않았죠. 요한일서 3장 8절 이하로 가보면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 마귀의 자녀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인을 직접적으로 마귀의 자녀 이렇게 표현하면은 그건 덕이 되지 않고 또 전도 혹은 또 선교 차원에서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 안에서 신앙인과 자연인과의 그런 그 차이점은 하나님 안에 있는 신앙인 또 마귀의 영역 가운데 있는 자연인이기 때문에 성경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주 지혜롭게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은 이런 표현으로 말하는 것이 전도용에도 이렇게 바람직스럽다고 이렇게 봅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명확하게, 그러니까 신앙인이 되었다, 나는 신앙인이야 라고 말했을 때는 내가 과거에 이런 마귀의 영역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런 영역 안으로 지금 들어와 있어. 이런 명확한 체험, 그 다음에 터닝 포인트, 전환점을 명확하게 이렇게 담아줄 수 있다는 의미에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자연인과 신앙인의 그런 차이점들을 성도 한 분 한 분들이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clears throat> 세 번째로 성경에 대한 도전적인 견해들에 대해서 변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현대의 역사 비평학도 있고 또 진화론의 그런 방식을 적용을 해서 하나님의 그런 무로부터의 창조, 또 말씀으로의 그런 그 창조를 부인하고 또 진화론을 이렇게 가리키는 이런 경향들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어느 개인이 쓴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심어주고 이러면서 성경의 권위를 갖다가 상실시키고 이런 방식으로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단들도 보면은 특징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경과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성경 플러스 알파로서 몰몬경을 가지고 있고 또 원리강론을 가지고 있고 또 신천지 같은 경우는 성경을 이제 3등분으로 나눠서 구약과 신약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렇게 나눠가지고 지금은 요한계시록의 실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다 하면서 요한계시록 가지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가고 있고, 이런 관점에서 들어볼 때 성경에 대한 도전적인 견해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성경 말씀을 가지고 왜 그것이 틀렸는지 이렇게 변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성도님들에게도 우리가 갖게 해줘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과 내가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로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개인적인 그런 신앙적 체험이기도 이렇게 했습니다만, 성도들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성경과 좀 친밀하게 성경을 항상 성경을 열어서 그 말씀 속에서 일하시는, 또 일하셨던, 또 내게 말씀하시는, 내게 교훈을 주시는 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습관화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분들의 신앙의 인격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을 보는 눈을 가지고 또 신앙적 깊이를 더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만 되겠습니다. 성경을 보는 눈, 어떤 이 틀을 가지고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성경을 볼 수 있을 것인지, 가장 바람직한 눈은 하나님의 눈입니다. 이사야서 43장에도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야곱을 향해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 눈에는 너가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해 그리고 사랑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야곱은 이름이 이제 이스라엘로 이렇게 바뀌어지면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에베소 2장 11절 이하의 말씀 보면, 그때는 너희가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더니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오늘 많은 성도들도 성도라고 하는 좋은 그런 칭호도 있겠습니다만은 다른 의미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안으로 그리스도의 그 피로 이끌어 주셨으니까 역시 성도 한 분 한 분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눈은 야곱을 바라보고 말씀하셨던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럽다 말씀하신 그 말씀이 동일하게 적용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을 보는 이 눈을 항상 창세 전부터 존재하셨던 삼위일체 한 분, 이 하나님의 그런 그 관점에서 성경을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방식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구속사적인 혹은 속량사적인 성경 읽기 혹은 성경 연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본 틀은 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개인적으로 안식년을 제가 가지면서 논문 한 편을 써둔 것이 구속사의 구조 연구 부제로 에베소 1장과 또 베드로전서 1장 중심으로 이런 주제로 교수 논문을 쓴 적이 있습니다. 이 논문의 핵심 내용이 바로 창세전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의 구속사 혹은 속량사 연구거든요. 지난주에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버지의 은혜 언약이 있고, 그리고 아들 하나님의 구속 혹은 속량 언약이 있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전도하시는 그분의 사역적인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성경을 구약 그리고 신약을 보게 되어지면 성경에 아주 핵심적인 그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구약에도 그렇고 신약에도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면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고 하나님의 관계 영역 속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백성 공동체, 다시 말해서 교회가 되는 거죠. 교회 성도들이 되는 거죠. 구약에서는 한때 광야에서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교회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사도행전 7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는 이제 에클레시아, 말 그대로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아 나와 따로 서 있는 존재들의 공동체, 그분들의 공동체, 신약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을 보는 눈을 가지고 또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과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교회 중심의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학생들을 가르친 교수로서 또 여러분들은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양육시켜서 건강한 신앙인으로 양육시켜내는 목회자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뭐겠습니까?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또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교회에 속해서 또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사역을 또 성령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하심에 대해서 전하며 사는 것이 아닐까요? 믿음, 구원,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교회는 성경을 보는 결정적인 눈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할까요?